안녕하세요. 오늘은 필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필러의 종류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막상 필러를 맞아야지 라고 결정을 한 상태에서도 어떤 필러를 맞아야 될지부터 난항을 겪게 되기 시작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필러를 선택할 수 있는지, 나한테 맞는 필러를 선택할 수 있는지 이 종류를 선택하는 팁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러의 성분을 일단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필러의 성분은 무조건 히아루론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칼슘 필러, 콜라겐 필러 이런 것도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요. 어, 이제는 구십구 퍼센트에서 히아루론산 필러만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콜라겐 필러나 칼슘 필러는 모양을 잡기에는 도움이 많이 되는데, 만약에라도 문제가 생기거나 좀 마음에 안 들거나 했을 때 그거를 빼내거나 한마디로 제거하거나 좀 없애는 방법이 어, 아무래도 좀 불편한 방법들 밖에 없어요. 근데 히아루론산은 중화제가 있기 때문에 중화제 주사를 맞으면 그 부분에 필러가 녹아서 흡수가 됩니다. 하루 이틀 정도 걸리긴 하지만요. 그래서 안전해요. 그러다 보니 옛날 영상들 보면 구십 퍼센트 정도의 병원에서 히아루론산을 활용한다 라고들 표현을 하는데요. 현재 기준에서는 구십구 퍼센트의 병원에서 히아루론산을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성분은 히아루론산 선택하시면 돼요. 뭐 국산이냐 수입산이냐 어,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옛날 사람이에요. 브랜드별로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수입산이라고 그래서 무조건 국산보다 다 좋다, 절대 아니고요. 국산이라고 해서 수입산보다 무조건 다 떨어진다? 절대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술력 아시잖아요. 세계 일 위 하는 기업들 얼마나 많은지. 한마디로 브랜드별로 이 필러의 수준도 많이 차이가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팔십 년대 사람처럼 뭐 국산, 수입산 이렇게 표현하지 마세요. 필러는 입자의 크기별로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어요. 맞는 부위에 따라서 입자가 큰 게 어울리는 부위가 있고요. 입자가 좀 작은 게 어울리는 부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교주름, 뭐 입술, 섬세한 이런 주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부드러운 입자가 작은 소프트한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게 되고요. 팔자주름, 이마, 관자놀이 뭐 이런 곳들은 한 중간 크기의 입자 정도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드하게 좀 모양을 고정시켜야 되는 턱이라든지 콧대 같은 경우에는 좀 단단한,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입자가 좀 큰 이런 제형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죠.
근데 브랜드별로 이 종류들을 다 갖고 있어요. 어, 필러 광고 보셨나요? 이렇게 박스들이 뭐 이렇게 한 네 개, 다섯 개가 이렇게 색, 색깔별로 좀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그런 광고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거는 그 브랜드마다, 즉 하나의 브랜드에 필러가 여러 종류를 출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입자의 크기별로요. 그렇게 여러 종류를 출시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부위별로 다양한 종류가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필러를 맞게 되면 본인이 어떤 필러를 맞았는지 정도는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 군데 병원만 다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이사를 간다던가 어떤 여러 가지 피치 못할 상황들에 의해서도 병원을 변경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전에 자기가 어떤 필러를 맞았고 그때 맞았을 때 느낌이 어땠고 이런 정보들을 주게 되면 그 다음 시술을 받을 때 도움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맞았던 필러의 종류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수 있어요. 만약에 필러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음, 갈더마사의 레스틸렌, 엘러간사의 쥬비덤, 메디톡스사의 뉴라미스처럼 오랜 기간 동안 여러 군데의 병원에서 다양하게 사용되어졌던 제품들이 아무래도 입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의사, 즉 시술자가 제일 자신 있게 시술할 수 있는 필러여야 됩니다. 손에 맞아야 돼요. 일례로 어떤 필러가 예전에 이 손잡이 부분을 변경했던 적이 있어요. 재질을요. 느낌만. 그랬더니 이 시술할 때 이 그립감 그리고 요 누르는 느낌이 달라졌다고 해서 많은 의사들이 어, 컴플레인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거 다시 돌려놔 달라. 이게 왜냐면 어, 굉장히 집중해서 하는 시술이거든요. 거의 숨을 참으면서 주입을 해야 될 정도로. 그리고 하나하나 이 부분들을 굉장히 예민하게 신경 써야 되는데 이 그립감이 변함으로 인해서 시술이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 없게 됩니다. 그래서 시술자의 손에 맞는 제품, 그동안 자주 사용했던 제품이 상당히 중요하죠. 결론적으로 필러는 시술자의 손에 익숙한 제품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정말로 꼭 원하는 어떤 제품, 브랜드명이 있다면 그 브랜드를 주로 활용하는 병원을 찾으세요. 음, 그래서 그 병원에서 시술을 하는 것이 좋지, 어, 자주 쓰는 곳도 아닌 데에 가서 나는 무조건 이 제품으로 해줘 라고 했을 때 의사가 시술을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브랜드, 본인이 선택한 브랜드와 맞는 제품을 사용하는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더 좋을 수 있고요. 아니면 만약에 병원을 먼저 골랐다면, 그러니까 자기와 맞는 의사 시술자가 있다면 그 병원에서 그분이 자주 활용하는 것으로 믿고 시술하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어, 다음은 병원마다 천차만별인 용량, 음, 그거를 선택하는 팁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